최첨단 쓰리디 영화가 인기인 요즘 천구백삼십 년대의 무성영화 청춘의 십자로가 팔십 년이란 세월을 지나 이천십이 년 서울의 영화 팬들을 만나 향수를 불어일으켰습니다. 구추억의 시간을 서지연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칠 일과 팔 일 상암동 한국영상자료원 시네마테크에서 가장 오래된 한국 영화 청춘의 십자로가 문화재로 공식 등록된 것을 기념하는 변사 상영 행사가 열려 많은 관람객들의 발길을 모았습니다. 이천칠 년 이 영화의 필름이 복원되어 이천팔 년 김태용 감독이 연출을 맡아 천구백삼십 년대와 같은 형식으로 공연하고 같은 해 한국영상자료원의 개관 공연으로 처음 선보인 뒤 국내외 다수의 영화제에서 공연해왔습니다. 배우 조희봉은 무성영화의 변사 역할을 맡아 칠십여 분간 재치 있는 대사와 해설로 관객을 잠시도 놓아주지 않고 집중시켰고 영화 상영과 함께 이루어진 피아노와 아코디언, 바이올린, 콘트라베이스의 라이브 연주는 공연의 흥을 돋웠습니다. 사 년 만에 다시 선보인 무성영화 청춘의 십자로는 최근 세계 영화계의 복고 향수 바람과 맞물려 영상자료원을 찾아온 수많은 관객들에게 새로운 감회를 안겼습니다. 마포투데이 서지현입니다.